안녕하세요. 하루 십 분 성경 읽어주는 박자매입니다. 열왕기 하를 읽겠습니다. 본문이 시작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열왕기하 십칠 장. 유다왕 아하스 제십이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시작하여 구 년 동안 다스렸다. 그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짓을 하였으나 그 이전의 이스라엘 왕들과 같지는 않았다. 아시리아 왕 살만에셀이 호세아를 공격하러 올라오자 호세아는 그의 신하가 되어 그에게 조공을 바쳤다. 그런데 호세아가 배반하려는 것을 아시리아 왕이 알게 되었다. 호세아가 이집트 왕 소에게는 사신들을 보내면서도 아시리아 왕에게는 해마다 바치던 조공을 바치지 않았던 것이다. 그래서 아시리아 왕은 호세아를 붙잡아 감옥에 가두었다. 아시리아 왕은 이스라엘 온 땅을 침범하고 사마리아를 치러 올라가 삼 년 동안 그 성을 포위하였다. 호세아 제구 년에 아시리아 왕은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이스라엘을 아시리아로 사로잡아갔다. 아시리아 왕은 이스라엘을 할라와 고산의 강가 하볼과 메디아 사람들의 성들에 이주시켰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이집트 왕 파라오의 손아래 있던 자신들을 이끌어내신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께 죄를 짓고 다른 신들을 경외했기 때문이며 또한 여호와께서 자신들 앞에서 쫓아내신 민족들의 율례와 이스라엘 왕들이 만든 율례를 따랐기 때문이다. 이스라엘 자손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을 거슬러 옳지 않은 일들을 은밀하게 저질렀다. 그들은 자신들을 위하여 파수꾼의 망대로부터 요새화된 성에 이르기까지 모든 성에 산당을 세웠다. 그들은 자신들을 위하여 모든 높은 언덕과 무성한 나무 아래에 기념 기둥과 아세라상을 세웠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자신들 앞에서 쫓아내신 민족들이 한 것처럼 모든 산당에서 향을 피웠으며 사악한 짓을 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샀다. 여호와는 그들에게 너희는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여전히 우상들을 섬겼다.
여호와는 모든 신언자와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경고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의 악한 길에서 돌아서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내 종 신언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준 율법에 따라 나의 계명과 나의 율례를 지켜라. 그러나 그들은 들으려 하지 않고 오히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을 믿지 않은 조상들처럼 목을 곧게 하였다. 그리고 그분의 율례와 그분께서 자신들의 조상들과 맺으신 언약과 그분께서 자신들에게 주신 경고를 거절하고 헛된 것들을 따르다가 허망하게 되었으며 여호와께서 따르지 말라고 명령하신 주변 민족들을 따랐다. 그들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저버리고 자신들을 위하여 부어 만든 형상들, 곧 송아지 둘을 만들었으며 아세라상을 만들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 경배하며 바알을 섬겼다. 또한 자기 아들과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고 점을 치고 주술을 부렸으며 그들은 자신을 팔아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짓을 하여 그분의 진노를 샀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몹시 진노하시어 그들을 그분의 면전에서 쫓아내시니 유다 지파 외에는 아무도 남지 않았다. 유다 또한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이스라엘이 만든 율례를 따랐다. 그리하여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모든 씨를 거절하시고 그들에게 고통을 주시며 그들을 약탈자들의 손에 넘기시어 그분의 면전에서 내쫓기까지 하셨다. 그분은 다윗 집에서 이스라엘을 찢어내셨다. 그러자 이스라엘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는데 여로보암은 이스라엘을 여호와 따르는 데에서 내몰고 큰 죄를 짓게 하였다. 이스라엘 자손은 여로보암이 지은 그 모든 죄들을 그대로 따르고 그 죄들에서 떠나지 않았다. 마침내 여호와는 그분의 종인 모든 신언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을 그분의 면전에서 쫓아내셨고 이스라엘은 자신의 땅에서 아시리아 땅으로 사로잡혀가 오늘에 이르렀다. 아시리아 왕은 바빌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들을 데려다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사마리아의 성들에 거주하게 하였다. 그러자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성들에 거주하였다.
그들은 그곳에 거주하기 시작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았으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보내셔서 그들 가운데 몇 명을 물어 죽이게 하셨다. 그들이 아시리아 왕에게 말하였다. 왕께서 데려다가 사마리아의 성들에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은 그 땅의 신의 관습을 모릅니다. 그래서 그 신이 사자들을 보냈습니다. 지금 사자들이 그들을 죽이고 있는데 이것은 그들이 그 땅의 신의 관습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아시리아 왕이 명령하였다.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들 가운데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리고 가시오. 그가 그곳에 거주하면서 그 땅의 신의 관습을 그들에게 가르치도록 하시오. 그리하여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들 가운데 한 사람이 베델에 와서 거주하며 그들에게 어떻게 여호와를 경외하는지 가르쳤다. 각 민족이 자신의 신들을 만들어 사마리아인들이 이전에 만들었던 산당에 두었는데 각 민족은 자신이 거주하던 성에서 그렇게 하였다. 바빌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으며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닙하스와 다르닥을 만들었으며 스발와임 사람들은 자기 자녀들을 스발와임의 신들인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불살라 바쳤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여호와를 경외하여 온갖 부류의 사람들 가운데에서 자기들을 위하여 산당에서 희생제물을 바칠 산당 제사장들을 세웠다. 그들은 여호와를 경외하면서도 어디서 끌려왔든지 제 민족의 관습에 따라 자기들의 신들을 섬겼다. 그들은 오늘날까지 자기들의 이전 관습을 따르고 있다. 그들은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신 야곱의 아들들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규례도 따르지 않으며 율법과 계명도 따르지 않는다. 여호와는 일찍이 이스라엘 자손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셨다. 너희는 다른 신들을 경외해서는 안 되고 그것들의 절에서도 안 되며 그것들을 섬겨서도 안 되고 그것들의 희생제물을 바쳐서도 안 된다. 너희는 오직 여호와 곧 큰 능력과 뻗은 팔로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만 경외해야 하고 그에게만 경배해야 하며 그에게만 희생제물을 바쳐야 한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규례와 율법과 계명을 너희는 영원토록 확실히 준행해야 한다. 너희는 내가 너희와 맺을 언약을 잊어서는 안 되며 다른 신들을 경외해서도 안 된다. 너희는 오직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 그러면 그가 너희를 너희 모든 원수의 손에서 구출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이 명령을 듣지 않고 자신들의 이전 관습대로 행동하였다. 그리하여 이 민족들은 여호와를 경외하면서도 자신들이 새겨 만든 형상들을 섬겼는데 그 자녀들과 그 자녀들의 자녀들도 그렇게 하였다. 이들은 조상들이 행한 것을 오늘날까지 그대로 하고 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열왕기하 십칠 장 삼십구 절. 너희는 오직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 그러면 그가 너희를 너희 모든 원수의 손에서 구출할 것이다.